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오월 오일 인천 에스에스지 랜더스 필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어제 경기 오월 사일 경기 하주석의 구 회 초 만루포, 어, 그거 보고 얼마나 소름이 돋던지 우리 주장 하주석이 앞으로도 쭉 잘 하리라 저는 믿습니다. 잘 해야 되고요. 인천이 저희 와이프 고향인데 친정, 친정이죠, 친정. 같이 왔었어야 되는데 일이 있어서 오늘도 저 혼자만 이렇게 왔습니다. 정말 아쉽네. 여기서 좀만 가면은 그냥 친정이거든요. 친정집. 에스에스지 마스코트인가 보네. 음. 어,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이렇게 티켓 뽑는 것도 어려워. 응원단석으로 갑시다. 응원단석으로 즐겁게 신나게 최강 한화를 외치면서 응원을 해보자고. 여러분, 그리고 문학경기장에 올 때는 인천 문학경기장 정문으로, 정문으로 오세요. 그래야 주차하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바로 경기장으로 삼루 쪽으로 바로 올라올 수가 있어요. 자, 오랜만에 오는 인천 문학경기장. 어, 인천은 그 햇빛이 장난이 아니라서 이거, 아이고, 햇빛이 아주 따가워 따가워 여기는. 아, 오랜만에 오니까 좋네 인천도. 햇빛이 장난이 아닙니다. 장난이 아니야. 와, 여러분들은 낮 경기, 인천 낮 경기 오실 때 꼭 이런 팔토시 그리고 선크림 꼭 바르고 오세요. 홀딱 탑니다. 홀딱 타. 와, 오늘 또 이어서 위닝 시리즈로 마무리. 그리고 내일 기분 좋게 다시 대전으로 갔으면 좋겠네.
어린이 친구들 환영합니다. 팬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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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박수 부탁드릴게요. 계속해서 충청도 파도 어떻게? 파도 시작하고 처음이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충청도 파도 일단 여기서부터 갈게요. 거기서부터 충청도 파도 하나, 둘, 셋, 발사! 어, 너무 느려, 너무 느려, 너무 느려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그래도 특별히 성공하는 정훈이 정훈아. 자, 이제는 사 점 차.
좀 위로 갈게요. 그만.
최선을 다하는 저희 선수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비록 경기는 졌지만, 자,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 팀과 상대 전적이 동률이 되죠. 네. 여러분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오늘 비록 경기를 졌지만 목소리만큼은 진짜 최고였습니다. 소리 정도는. 저희는 토요일, 내일부터죠. 포구를 가서 우리 기아 타이거즈와 레전드 매치를 하니까 그때도 함께 열정적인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항상 최선을 다한 한화이글스 응원해드리겠습니다. 차렷! 팬 여러분께 금정! 음악 하나 주시고 마무리합시다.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자, 오늘 경기 십사 대 사로 아주 대패, 대패를 당했습니다. 볼이 아홉 개나 돼서 볼이 아홉 개나 나온 경기는 뭐 이길 수가 없죠. 선발부터 그냥 볼로 그냥 말로 만들다가 한 방 맞고 또 볼 채우, 볼로 채우다가 또 한 방 맞고 뭐 이런 식이어서 뭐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은 뭐 좀 실수도 좀 많이 했고 오늘 경기력은 뭐 좀 최악이었습니다. 최악. 전화가 왔네. 여보세요?
이거 안 끝났어?
어, 이제 끝났습니다.
완전 깨졌지?
어, 완전 개박살 났습니다, 오늘.
아, <laughs>
완전히 그냥 초전박살 났습니다. 아, 왜 그러긴 뭐.
왜 그랬을까?
이제 가끔 가다, 가끔 가다 한 번씩 이러는데, 음, 애들이 아직 어려서 그래.
아, 짜증나.
선수들이 너무 그냥 어려워가지고.
아,
이게 한 번 꼬이기 시작하면 그냥 한 번 자꾸 무너, 한 번 꼬이면 계속 무너지더라고.
그러게.
어려서 그래가지고, 어려서.
그러게, 이겼으면 좋았을걸. 응, 언제 출발하라.
뭐 어제, 어제, 이제, 이제 출발해야지, 이제.
어,
어제 이겼으니까 뭐.
그래, 어제 이겼으니까 잘했어. 어제 잘했어.
아, 그래. 그래, 이제 저는 일찍 들어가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따 봅시다.
네. 네. 자, 우리 또 팬들이 선수들 또 퇴근하는 모습을 보려고 이렇게 또 길게 줄을 섰네요. 이렇게. 우리 한화이글스 팬들은 뭐 경기를 잘하든 못하든 늘 꾸준하게 이렇게 선수들한테 이렇게 응원을 보내요. 참 좋은 팬들이에요. 좋은 팬들. 꾸준해. 자, 여러분, 저는 오늘 경기 아쉬움을 뒤로 하고 내일 대전 홈 경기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기아 자동차인가? 기아 자동차 아니라 내일 기아 타이거즈랑 홈 삼 연전이 있는데 금요일, 토요일 대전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최강 한화 파이팅. 뭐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 거지 뭐.